여러분, 요즘 파이코인 아직도 채굴만 하세요? 맨날 출석 체크하느라 힘드시지요? 이제는 눌러서 벌던 시대와 더불어 이제 만들어서 버는 시대도 함께 도래했습니다. 바로 파이앱 스튜디오가 열렸기 때문입니다. 앱 만든다고요? 코딩 알아요? 아니요. 하지만 파이앱 스튜디오가 다 알아요. 여기 제가 직접 만든 워라밸노트 앱이 증명합니다. 저 코딩 하나도 모르지만 이 앱을 만들었어요. 못 믿는 분을 위하여 댓글에 워라밸노트 앱 주소를 올려놓을 테니까 필요한 분은 사용해보세요. 파이앱 스튜디오 뭔가 있어 보이죠? 쉽게 말하면 파이코인 생태계의 앱 제작소입니다. 우리가 스마트폰에서 쓰는 앱들 있잖아요. 게임, 쇼핑몰, 배달앱, 연애 시뮬레이션까지 그 모든 걸 파이코인으로 돌아가는 세계에서 만들 수 있는 곳이에요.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파이앱 스튜디오는 코인판의 구글 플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앱을 만든다니까 벌써 머리 아픈 사람 손들이 보세요. 괜찮아요. 파이앱 스튜디오는 코딩을 몰라도 돼요. 블록 쌓듯이 로그인 버튼 추가, 결제창 만들기, 코인 지갑 연결, 이런 식으로 에이아이에게 명령만 하면 앱이 만들어집니다. 이건 앱이 아니라 블록놀이잖아요. 그렇습니다. 유치원생도 만들 수 있어요. 먼저 앱을 만드는 요령을 알아볼까요? 일 단계 파이 브라우저 열고 파이앱 스튜디오를 접속합니다. 이 단계 새로운 앱 생성을 클릭합니다. 앱 이름부터 정해야죠. 예를 들어 파이 배달, 배달비는 파이로. 파이데이트, 사랑도 채굴합시다. 파이펫, 가상코인으로 강아지 키우기. 삼 단계 기능 추가하기입니다. 버튼 넣고 텍스트 넣고 이미지 붙이고 마지막에 파이코인 결제 모듈만 연결하면 진짜 앱이 완성됩니다. 이 모든 것을 에이아이가 만들어줍니다. 사 단계 테스트 모드 돌리기. 직접 버튼을 눌러보면서 버그를 찾아야겠지요. 오 단계 출시 버튼 꼭 누르면 전 세계 파이 유저가 내 앱을 사용하게 됩니다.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이제 파이코인으로 돌아가는 세상에서 어떤 앱이 나올 수 있을까요? 예상 앱 일 순위는 파이마켓입니다. 쿠팡, 이베이 그런 거 필요 없어요. 파이코인으로 물건을 사고 팔 수 있는 글로벌 장터가 생기니까요. 단, 판매자는 환불은 없습니다라고 붙여놓고 튈 수도 있습니다. 웃자고 한 이야기입니다. 예상 앱이는 파이플레이입니다. 넷플릭스, 유튜브 프리미엄, 그딴 건 가라입니다. 파이로 구독하는 코인 전용 영상 플랫폼이면 충분합니다. 예상 앱 삼은 파이데이트입니다. 에이아이가 채굴량 많은 사람만 매칭해줍니다. 오늘의 이상형, 삼 년째 존버 중인 파이너를 소개합니다. 이렇게 알아서 매칭해줍니다. 예상 앱 사는 파이배달입니다. 배달비 대신 파이로 결제하지요. 단, 배달기사님이 파이 결제 방법 몰라서 현금 되나요? 라고 말하는 웃픈 현실도 있을 수 있어요. 예상해보는 파이 교환소입니다. 파이로 파이 엔에프티를 사고 파는 세상이지요. 예를 들어 내 첫 채굴 화면 스크린샷이 엔에프티로 팔리는 세상이 올 수도 있어요. 여러분, 농담 같지만 진짜입니다.
파이코인은 단순한 채굴 앱이 아니라 사람들이 직접 쓰는 경제 시스템을 만드는 게 목표예요. 파이앱 스튜디오는 그 시작점이죠. 우리가 만든 앱이 많아질수록 파이코인은 단순한 숫자에서 실제 통화로 변신하게 됩니다. 즉, 여러분이 만든 앱 하나가 파이코인의 시세를 끌어올릴 수도 있다는 것이지요. 이제 여러분의 선택은 단 하나. 파이앱 스튜디오에서 놀 건가, 남이 만든 앱에서 놀림 받을 건가 결정해야 할 때입니다. 파이코인은 이제 출석 체크용 앱이 아니라 창조자의 놀이터입니다. 그러니 컴퓨터를 켜세요. 그리고 이렇게 외치세요. 오늘은 채굴 안 해. 오늘은 앱을 창조한다. 세상을 바꾸는 건 거대한 자본이 아니라 코딩도 모르는 한 파이너의 열정입니다. 당신의 상상에 파이를 더하세요.